자, 이번 녹화는 드래곤네스트 스토리를 녹화할 생각인데, 드래곤 스토리 네, 그 드래곤 스토리 <laughs> 아니지, 드래곤 네스트의 스토리는 각 캐릭터마다 다 다르지. 렌시아 다르지, 마키나 다르지, 또 누구냐, 아처 다르지, 아카데믹 다르지, 칼리 다르지, 이렇게 해서 되게 많은데, 내가 다뤄볼 거는 이 어쌔신, 그 다음에 아카데믹, 그리고 소서리스. 소서리스는 cleric이랑 소서, 그리고 워리어까지 전부 다 포함하니까 그렇게 세 가지만 하면은 나는 이 드네 스토리를 대략 다 알 수 있다 생각을 해. 그럼 일단 일일부터 키우는 어쌔신부터. 쓸데없이 시설은 엄청나게 많아. 갑자기 어쌔신의 몸에 뭔가 이상한 게 흡수됐지. 그리고 앞에 이상한 옷을 입은 정체불명의 여자가 쓰러져 있어.
로제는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.
혹시 우리 로제 소식을 듣게 된다면 꼭 전해주시오.
튜토리얼은 그냥 패스하고, 잠시만. 여기 창고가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없나? 없다.
어서 오십시오. 창고를 둘러보고 싶으신 겁니까?
아,
물건에 대해선 걱정하지 마십시오.
그럼 일단 지금 좀 걸어다니는 걸로. 개인적으로 이 어쌔신 모션을 가장 잘 만든 것 같아. 개성 있지. 근데 기본 스킬은 척으로 못 만든 것 같아. 뭐야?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방 그 여자를, 여자가 그 용태가 좀 아프다고 하니까 약초를 구하러 여기까지 오는 거지. 근데 이런 걸 손녀가 따라온다는 건 좀 아저씨 좀 멘탈 이상한 것 같아. 얘가 그래픽이 좋았으면 모를까. 연출이 완전 별로지 <laughs> 이거는. 나 이거 왜 만든지 진짜 잘 모르겠어. 게임 시작한 지 몇 초도 안 된 애한테 갑자기 상대 가시도 없는 자라고 하고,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? 빠세. 그래도 저건 나아졌어. 보스 잡고 나서 이 잠업 주는 거, 이게 원래 안 죽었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건데 씨.
지금 만렙이 네 개라 가지고 경험치 보너스 때문에 좀 레벨업이 빠른데, 그래도 에픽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에픽을 보는 데는 레벨이 엄청 빨라진다거나 느려진다거나 하는 그런 건 없을 거야.
순순히 몸을 맡겨라, 얼간이. 이 몸은 바로 너, 네 안에서 네 녀석의 몸을 쓰고 있는 거다. 이런, 약해 빠진 네 녀석이 저딴 조물애기 마음을 들 손에 죽지 않도록 돕고 있는데 너 자신에게 좀 더 고마운 마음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? <laughs> 착각하지 말라고. 네 안에서 싸움을 대신하는 건 바로 이 몸이니까. 바로 나, 네가 아닌 나. 그 약해 빠진 몸을 가져가 주지. 이 몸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. 찾아야 할 것이 말이다.
좀 어이가 없지, 스토리가. 아마 처음 하는 사람들은 좀 얼탱이가 나갈 수도 있을 거야. 물론 두뇌를 했던 사람들도 얼탱이가 나갔지만. 얘 컨셉은 뭘까? 중이병일까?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이것도 좀 어이가 없어. 왜 고양이한테 내가 스킬을 배워? 미친 거 아니야?
무엇이든 물어보라냥. 냥냥.
그래도 좀 귀엽긴 하지.
<laughs> 좋은 제자를 만나서 기쁘다냥.
일단 여기까지 진행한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. 뭐야, 이 피아제들은. <laughs> 일탈하고 내 길드에 신청 넣은 다음에 길드만 좀 하고 다시 녹화 재개하는 걸로.